우리 인간의 생사화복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상 2장 7절에 사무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도다. 다니엘서 2장 20절 다니엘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역사를 바꾸시는 거죠. 왕들을 폐하시고 세우기도 하시느니라. 저는 이것을 보면 한 개인의 인생이나 그 한 나라의 국가의 흥망성쇠가 누구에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아도 사사시대의 사사들이나 또 왕국시대에 이스라엘과 유다 이 왕국시대의 여러 열왕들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폐하기도 하시고 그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께서 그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러므로 개인이든 가정이든 어느 나라든지 평안하고 형통할 때만 아니고 어떤 위기나 곤경에 처할 때마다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의 손길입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유다 민족이 한 사람 하만의 강대로 인하여서 멸망당할 그 위기에 처했을 때 생명을 건 에스더의 기도가 유다 민족을 살리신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그 역사적 배경을 보면 이 바벨론이 BC 539년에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하게 됩니다. 이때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였던 와스디가 왕의 명령에 불복하다가 폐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이었던 에스더가 그의 왕후로 간택이 됩니다. 세워지게 됩니다.
자, 그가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5년째 되던 해에 유다 민족에게 큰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이 모르드개를 시기한 아각 사람 하만이 강계를 꾸며서 왕으로 하여금 전국에 조서를 내려서 온 유다인이 멸망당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자, 3장 8절에 보세요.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와서 이렇게 구합니다. 한 민족이 유다 민족이죠. 왕의 나라와 각 지방 백성 중에 지금 흩어져 거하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그의 속국이 되어서 같이 집잖아요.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왕이 조서를 내려서 그들을 다 진멸하소서. 그렇게 지금 항소를 하게 된 거예요. 자, 이에 왕이 하만의 그 강구를 듣고 아달월 13일에 모든 유다인을 진멸하고 그 재산을 다 탈취하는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 유다인들이 이 하만의 계략을 알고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 본문 4장 1절입니다. 읽지 않았지만 4장 1절에 보세요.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그 다음에 또 3절에 보세요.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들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에 누운 자가 뭐예요? 무수한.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까? 자, 이제 얼마 후면 왕의 조서대로 지금 온 유다인이 진멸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죠. 근데 그들이 한 일은 아수르의 왕을 찾아가서 진언하거나 거리에 나가서 이 하만의 사악함과 부당함을 성토하면서 민족적인 투쟁을 하거나 한국에서처럼 촛불을 들고 온 거리에 나와서 물러가라 물러가라 시위를 벌인 것도 아닙니다. 모르드개를 위시하여서 온 유다인이 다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고 뒤집어 쓰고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곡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놀라운 일이죠.
그들이 생각할 때 지금 유다의 위기에 처한 이 유다 민족을 구할 자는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이 아수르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조서를 거두게 하시고 유다 민족을 진멸하고자 하는 이 하만의 악한 계획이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이것이 성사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이 유다 민족을 이 곤경에서 위기에서 구해달라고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어 기도했던 사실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모르드개는 지금 온 유다 백성들과 함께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또 한 일이 뭔가 하면 수산궁에 있는 에스더에게 지금 자기 민족 유다가 처한 상황을 알리고 에스더에게도 이 위기의 때에 유다 민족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임을 알려줍니다. 본문 7절 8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 이 하닥은 뭔가 하면 지금 도대체 무슨 상황이 일어나는 것을 가서 살펴보라고 에스더가 보낸 그의 내시입니다. 하닥에게 말하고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그 하닥에게 보여주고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라고 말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뭐예요? 간절히 구하라고 부탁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무엇을 간청합니까? 하만의 강계로 인해서 지금 유다 민족이 멸망당할 위기에 처하였고 지금 온 유다인들이 애통해하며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으니 이때에 너도 잠잠하지 말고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것과 아수르의 왕에게 나아가서 지금 모든 이 억울한 사정을 다 아뢰고 유다민족을 하만의 손에서 구해줄 것을 간청한 겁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부탁한 거예요. 자, 그런데 하닥으로부터 이 소식을 들은 에스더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 11절 보세요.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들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며칠? 30일이나 지났노라. 자, 여러분, 이 말은 지금 무슨 뜻입니까? 유다 민족이 처한 형편은 참으로 애석하고 안타깝지만 왕의 부름이 없이는 내가 왕 앞에 나가지도 못하고 왕에게 무엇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왕의 부름이 없이 나가면 왜? 나는 죽습니다. 이게 법이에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나 형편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이 모르드개의 청을 단번에 거절합니다. 자, 물어봅시다. 지금 에스더가 한 말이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입니까? 사실이에요. 그 당시 법이. 그런데 지금 모르드개와 지금 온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된 그 판국에 그들이 죽든 말든 민족이 흥하든 망하든 I don't care, 나와는 상관없이 자기만 살겠다고 하는, 자기 안일만을 구하는 은혜도 모르는 이기적인 인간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자, 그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가 가만히 있지 않지요. 에스더에게 다시 회신하여 보냅니다. 13절 14절입니다. 자, 보세요. 13절 14절 말씀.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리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왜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누가 알겠느냐? 정말 당연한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에게 세 가지 사실을 각인시켜 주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내가 지금 수산궁에 있다고 해서 너도 결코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지금은 내가 왕으로서 수산궁에서 왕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언젠가는 너의 신분이 유대인임이 밝혀지면서 유다인들이 당한 이 멸시와 수모를 너도 당하게 될 것이고 결국 폐위되어 내어 쫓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나의 민족이 흥하든 망하든 상관없고 나만 안전하고 나만 잘 살면 된다는 그 생각을 뭐예? 버리라는 것입니다. 아주 잘못된 생각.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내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이 누구의 공덕인가? 여러분, 에스더는 부모도 없고 집도 없는 그 고아를 이 모르드개가 지금까지 양육하고 길러서 지금 왕후의 자리에까지 앉게 한 겁니다. 생명의 은인과 같은 그가 죽을 위기에 처했고 자기 생명과 유다 민족을 이때에 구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그 청을 거절하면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한 인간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은혜를 저버릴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셋째입니다. 자, 이때에 내가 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모르드개의 공도 크지만, 그죠? 그를 키워 양육해서 한 것도 크지만 누가 너를 왕후의 자리에 앉게 하였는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아니냐. 사람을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를 그 자리에 앉게 하지 않았는가? 내 하나님께서 바로 이때에 내 민족을 구하라고 주신 왕후의 자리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내 민족을 구하라는 그 사명을 외면하고 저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이 유다 민족을 다른 데를 통해서 구원하시겠지만 너와 내 집은 뭐예요? 멸망케 하시리라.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경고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내가 누구이며 그리고 유다인으로서 내가 지금 페르시아의 왕으로서 지금 내가 내 민족을 위해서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사명을 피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라는 겁니다. 명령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그죠? 가정이나 교회나 이 국가라는 공동체에 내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나와 공동체는 분리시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로 살 수가 없죠. 내가 속한 공동체와 뭐예요? 운명을 함께 한다는 의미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내가 속한 공동체, 가정이나 교회, 이 국가가 잘못되면 나도 잘못되고 나도 불행해지고, 내가 속한 공동체가 잘 되면 나도 잘 되고 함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른 사람이야 죽든 말든 나 하나 살면 되고, 나라가 흥하든 망하든 나만 평안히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을 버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사는 미국이, 그죠? 미국이 만약에 잘못되면 우리는 이 나라에서 하루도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이 나라가 평안해야 우리도 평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지금 우리가 고국을 떠나서 지금 해외에 나와 살고 있지만, 여러분 한반도의 정세가 지금 한반도의 정세가 어떻게 되어 가는가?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잘 사는가 못 사는가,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조국이 없으면요, 나도 없고, 조국이 잘못되면 우리 또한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번 6월 3일이 무슨 날이죠? 6월 3일이 우리나라 새 대통령 뽑는 대선이에요. 여러분 지금 한국에 어떻게 전국에 어떻게 돌아가는가 다 지금 듣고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아시는 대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 탄핵 정국에서 지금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조국의 명문이 걸려있는 중요한 대선입니다. 선거입니다. 이제까지 많은 선거를 치러왔지만요. 지금보다 더 중요한 때가 없습니다. 벌써 지금 미국에서 제 국민 선거가 지금 치러지고 있잖아요. 오늘까지 아마 끝나는 것 같아요. 벌써 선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뿐이라? 기도할 뿐이에요. 내가 지금 선호하는 대통령 내가 가서 투표할 수도 없고, 또 가서 막 가서 정치하는데 막 지금 유세할 수도 없고, 그냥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에요. 에스더처럼. 왜냐하면 한 나라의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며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나라를 위하고 이 나라를 안정되게 부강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를, 대통령을 세워달라고 기도할 뿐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잠언서 16장 1절 말씀이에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의 경영은, 크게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그 말의 응답은 누구로부터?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아. 여러분 이거 믿으셔야 돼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그 회신을 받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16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 유명한 말씀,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크게 읽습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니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가 지금 비상한 신앙의 결단을 하는 것을 보여요. 나도 유다인들과 함께 금식하며 울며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왕의 규례를 어기시라도 내가 왕 앞으로 나아가서 구하겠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내 민족이 사는 길이라면 내 생명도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입니다. 에스더의 생명을 건 기도가 유다 민족을 살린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내 생명 바치겠다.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온 유다 민족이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자, 보세요. 에스더가 3일을 금식한 후에, 기도한 후에 이제 아수르의 왕 앞으로 나아가서 하만의 관계와 그리고 지금 유다 민족이 처한 사정을 자세히 아뢰입니다. 왕은 전혀 몰랐던 사실이죠. 그리고 그 위기 속에 있는 유다 민족을 구해줄 것을 왕에게 간청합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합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아수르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아멘. 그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왕이 모르드개의 충정을 알고 그를 높이 세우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는 그 조서를 거둡니다. 그들을 진멸하려고 하던 대적들을 다 멸하게 하시고 하만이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달아놓은 그 장대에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도록 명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완전 반전이 이루어졌죠. 누가 하신 일이에요? 모르드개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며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도우심을 구하며 울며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 역사. 기도로 승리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에게 진정 도움과 의지가 되심을 믿으시고 우리 또한 에스더처럼 우리가 사는 이 미국과 우리 조국의 평안과 번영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아버지 뜻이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시는 저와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Memorial Day잖아요. 제가 한번 찾아봐서 왜 우리가 Memorial Day를 공휴일을 지키는가 보니까 1차 세계대전 때부터 미국이 여러 전쟁을 치르잖아요. 남북전쟁을 위시해서 또 아프간 전쟁 이런 전쟁에 파병하잖아요. 군인들이 가서 그 전쟁에 참전하여서 생명을 바친 그 장병들의 숭고한 얼을 기리는 날이 Memorial Day예요. 한번 보세요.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이들의 희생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자유와 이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전쟁에 참 죽은 사람도 있지만요, 그 전쟁 참여해서 온몸이 불구가 돼서 평생을 장애로 살아가는 이 장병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미국이 참 잘하는 것은요, 저는 미국이 참 잘하는 것은요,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이 장병들, 군인들, 또 이렇게 veteran들을 최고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모든 헌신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애국. 그들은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들이 없었다고 한다면요, 미국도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저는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이렇게 평안하고 정말 우리가 이 부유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된 것도 어려울 때마다 위기 때마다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며 헌신한 희생한 가족들과 성도들의 수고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건재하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건재하게 지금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의 희생을 결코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사는 때가 어느 때인가?
이러한 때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가정의 일원으로서, 교회의 일원으로서, 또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지금 이러한 때에 지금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바로 알고, 내가 죽어도 내 민족이 사는 길이라면 내 생명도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나라를 살린 이 에스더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서 내가 희생함으로 내 가정과 교회를 살리며 위기 속에 있는 나라 민족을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